오빠 거 진짜 크다.
얘들아. 야, 토마토 피할 기운도 없어.
방금 일어남.
아니, 방금 일어난 게 아니라 제가 무슨 일이 <laughs> 있었냐면은요. 원래 이거를 입으려고 하지 않았어. 원래 하얀 색깔 입으려고 그랬거든요. 하얀 색깔에 홀로그램 바니걸이 있었어. 그거 입으려고 그랬는데 걔가 너무 야해가지고 치지직에서 방송을 못 하겠는 거야. 그래가지고 중간에 좀 작전을 바꾸자 해서 일단 검정색 이 가죽 바니로 바꿔서 입었는데 얘도 앞치마가 없으면은 치지직에서 방송을 할 수가 없을 정도로 야한 거야. <laughs> 그래가지고 어떻게 좀 더 코디를 하면은 치지직에서 방송을 할 수 있을 정도의 코디가 가능할까 해가지고 집을 다 뒤졌어 진짜로. 그래가지고 그 백안케 옷에 앞치마를 가지고 와서 입었어. 그리고 이게 옷을 다 입고 난 다음에 꼬리를 달려고 하니까 못 달겠는 거야. <laughs> 진짜 개고생했어.
아니, 꼬리를 달면 안 되지. 꼬리는 끼워 안아서야지.
야, 꼬리를 끼우려면은 똥에 끼워야 되는데 그러면은 바니 속에 입으려면 이게 무슨 소용이야, 어?
안케야, 실례가 아니라면 허벅지 한 번만 찹찹 가능하니?
발 보여줘요.
발? 오늘은 망사 스타킹 신고 있어서 이게 입이 안 될 건데. <laughs> 망사 스타킹에 빨간 약을 먹여버렸나? <laughs> 우리 이거 만들면서 천천히 얘기하고 놀자. 그러면 여기 접시 놓고, 자, 새콤달콤 소스 다 붓고.
밥 따뜻한 거임.
밥 조금 식은 거지. 이거 어차피 너무 뜨거우면 밥 뭉치기 너무 힘들고 괴로워요. 그래갖고 조금 식혀놨다가 해야 돼. 다시 보기 유튜브 멤버십에 있어요.
야, 진짜 내가 생각해도 나 여기 근육 진짜 개 지리지 않냐, 여기 근육?
누구 한 명 때리게.
안케야, 유부 만들 때 사랑을 넣은 애교 가능해?
아씨, 침 뱉을 수도 없고. <laughs>
자, 안케가 맛있는 유부초밥을 만들 건데 안케의 사랑과 애정과 귀여움을 담아서 더 맛있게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맛있어져라. 모에모에 큐.
유부초밥 벌려주고요. 네, 가득 채워줄 겁니다. <laughs> 야, 잠깐 배고프다. 나 이거 지금 한 입 좀 먹자. 아, 맛있다. <laughs> 지른 밥이 좋아, 된 밥이 좋아? 난 된 밥이 좀 더 좋아요. 사실 그냥 잘 지어진 밥이 제일 좋긴 해.
저거 먹어도 되는 거임?
<laughs> 야, 이거 네가 먹게? 야, 이거 내 저녁이야. <laughs> 야, 유부를 이렇게 벌려.
Oh, yes.
그리고 밥을 넣어.
우와, 됐다.
우와, 진짜 맛있겠다. 나 한 입만.
나만 먹을 거지롱. 아, 맛있다.
먹을수록 목소리에 생기가 돌아오는 게 보임 크크.
아, 그래? 진짜 진이 다 빠졌는데 좀 살 것 같다, 야, 먹으니까. 여기 어딘가 밥풀 떨어졌는데? 어, 여기 있다. 야, 뭔 니 거야, 이상한 말 하고 있어.
아씨, left hand.
<laughs> 야, 그건 인정이다. 방금 왼손 다 왔으니까, 어? 와, 배가 빵빵해지고 있어. 내 뱃속이 가득 차고 있어. 잘 자라 우리 애기. 앞들과 뒷동산에.
왜 애기를 때려?
<laughs> 이렇게 해주면은 애기가 이제 리듬을 잘, 너네도 나중에 아내가 생기면 해보세요. 이러면 애기가 리듬을 잘 타게 될 거야.
혹시 뱃속에 애가 있어?
<laughs> 유부초밥에 아기를 임신했어. 이제 유부초밥을 낳을 거야.
삼촌 많아서 명절 용돈 거하게 받겠네.
그거 삼촌들이 잡아먹겠지. <laughs> 야, 마지막 last one. 아, 다 먹었다. 아, 또 트래킹 멈췄네.
배부르면 통통하게 살이 오른 배를 보여주지 않겠니?
아, 안 돼. 이젠 배 못 보여준다. 아까는 배가 안 차 있어서 보여줬거든요. 근데 이제는 배를 보여줄 수가 없어.
근데 안케님은 몸이 타고난 몸이시네요. 필라테스 하셨나요?
아니요, 필라테스 안 했어. 제가 유전적으로 저희 집안이 골반이 넓어요. 그래가지고 골반 넓고 엉덩이 크고 고관절 넓고 한 거를 유전으로 받았습니다, 제가.
안케야, 그냥 다음부턴 착한 사람만 보이는 옷으로 입자. 난 보일 것 같아.
착한 사람만 보이는 옷으로 입자고? 얘들아, 너는 내가 발가벗으면 어떻게 할 거야? 야, 당장 캡처 뜨고는. 우리 재밌는 얘기하자. 우리 비밀 얘기해요.
어릴 적 따복이 나오자마자 계란 먹어치운 건 나다. 미안하다 영찬아.
그걸 여기서 말하네? 영찬이 계란 네가 뺏어먹은 거잖아, 그럼.
영찬이 불쌍해.
그러게, 영찬이 너무 불쌍해요.
너네 라오키에 계란 어시 나오는 줄 알아 여태까지.
헐. 야, 팔 근육 발달한 거 보라고 이거. <laughs> 팔살을 좀 빼면 괜찮아질까?
지금 팔 부분만 보면 헬스장 그 실루엣 그거 같아.
그치? 왜 이러는 거야? <laughs>
전완근 발달한 사람이 치는 거 잘하는데 혹시 형제자매나 친구들한테 기강 한번 잡으시나요?
아니, 나는 상냥한 누나였어. 어? 동생 그냥 가만히 있으면 바지 벗겨버리고, <laughs> 동생 게임하고 있으면은 옆에서 키보드 막 누르고, <laughs> 동생 샤워하거나 화장실에서 응가하고 있거나 그럼 밖에서 불 껐다 켰다 껐다 켰다 껐다 켰다 이러고.
뭔 소리지?
양치하다가 나온 양칫물 뱉어버리고.
<laughs> 동생이 양치하는 모습이 거슬리면은 그냥 바로 양치물 갖다 뱉었어. <laughs>
상냥의 정의가 뭘까?
나 동생 그렇게 때리거나 하진 않았다. 야, 내가 동생을 때린 건 엉덩이 때린 거밖에 없어요.
비밀 얘기 지금 지인 두 명이랑 보는 중임. 그래서 왜 가터벨트 아니고 스모크햄이냐?
어? 뭐야? 여자애야? 여자 둘 끼고 안케 방송 봐?
그래서 두 명 다 왜 가터벨트 아니고 스모크햄이냐고 시위 중임. 빨리 가터벨트 가져와라 돼지.
쇽! 쇽! 쇽!
너 때문에 휴대폰 액정이 더러워졌으니 책임져.
왜? 너 설마 거기다 비볐냐? 화면에 안케가 있다고 휴대폰 화면에 비비면 안 돼요.
안케님, 제가 사심이 있어서 그런 게 아니라 안케님의 허리 건강을 위해 뒤로 양팔꿈치를 모으고 등을 펴주실 수 있을까요?
양팔꿈치를 모으고 쇽쇽쇽. 어? 어? 이래도 야하다. 아.
스파 스파 스 하하하 왜.
야, 왜 토를 해요?
안케님, 근데 안케님은 다리를 모았을 때 허벅지 안쪽이 모아지는 타입인가요? 살짝 벌어져 삼각형이 만들어지는 타입인가요?
삼각형. 내가 고관절이 넓어가지고 삼각형이 만들어지는 타입이야 나는. 아, 뭔가 간단한 걸 하나 하고 싶은데 그냥 이렇게 있다가 방종하기는 조금 아깝고. 너네한테 보여줄 만한 거 없나? 내가 갖고 있는 것 중에? 잠깐만요. 나 저쪽 방에 좀 갔다 올게. 잠깐만 있어봐.
잠시 후.
아이씨, 왜 안 열려? 어느 방향으로 돌려야 돼? 이거보다 더 작은 드라이버로 했어야 되는 것 같은데? <laughs> 야, 시끄러워. 전완근 사이즈 보니까 힘이 문제가 아님 이러고 있네. 야, 이거 나사 구멍이 헐렀어.
그거 더 하면 야만하니깐 걍 그만해라.
아씨, 이거 하고 싶었는데. 어? <laughs> 야, AI 사이즈가 3개나 들어가는데? 들어갔어. 또 들어갔어. 3개나 들어갔어. 아, 앵무새야. 아다색들. 아, 오빠 거 진짜 크다. 아, 그만해. 얘들아, 너네가 원하는 대사 내가 해줄게. 어때? 트름.
사람 소리 맞냐?
야, 이거 진짜 선물 잘해줬다. 이거 존나 재밌다.
근데 어디 다치셨어요? 밴드가 많이 붙어있당.
고정 메시지 입으로 소리내서 읽어보세요.
팔은 상처 흉터를 밴드로 가려둔 거예요.
밴드 하니까 시노부 밴드가 생각나는구먼 혹시?
걔는 밴드라도 입고 있지. 나는 지금 노팬티야. <laughs>
안케님은 무슨 팬티를 입으시나요?
나 그거 입어. 나 seamless 빤스 잘 입어. 그 쿠팡에 seamless 팬티 그렇게 검색해봐. 나 그렇게 된 거 입어.
안케야 나 큰일 남. 이 밤에 싸이버거랑 닭강정 먹으니 속이 부대낌. 그러니 빨아줘라.
야, 젊고 어리고 그럴 때 내 위장을 믿으면 안 되더라. 늦게 잘 거면은 괜찮은데 늦게 잘 거 아니면은 그렇게 먹으면 안 되더라고. 당신 몇 살이야, 익명의 후원자님아?
20대.
야, 20대는 솔직히 상관이 없어. 이제 30대부터가 힘든 거지.
30대임.
야, 나 몇 살인 거 같아? <laughs> 야, 이 개미새끼야. 누가 35이래. <laughs>
오케이, 그럼 30 확인.
나 80살이야. 저 그냥 80살 하기로 했고요. 다들 이제 저보고 30대네 40대네 하지 마십시오. 알겠어요?
늑탱바임.
야, 왜 자꾸 늙탱버 그래? 어? 늙주버 늙탱버 자꾸 소리하면 비처녀가 얼마나 맛있는지 알려주겠습니다. 다들 조용히 하세요. <laughs> 야, 한 입만 먹을 수 없어. 한 입만 먹으면은 이게 중독이 돼가지고 계속 먹게 돼요.
맛있다.
그래가지고 한 입만 할 순 없습니다.